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욱 허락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걸어갈 때 우리의 삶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으로 깊이 체험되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 우리 주님 때문에 더 행복해지는 하나님의 삶으로 주님 우리의 걸음걸음을 디뎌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복을 더하여 주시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열왕기상 1장 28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1장 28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지요. 28절부터 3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 주 다윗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밧세바와 나단의 이야기를 들었던 다윗은 그들의 이야기를 들은 즉시 지금까지 묘사되어 있던 다윗의 모습이 열왕기상의 말씀에서 최소한 묘사되어 있던 다윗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르게 예전에 다윗이 가지고 있던 결단력과 그가 가지고 있던 지혜를 마음껏 발휘하고 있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는 보게 됩니다. 마치 이제 하나님 앞에서 왕으로 세워진 그 과정 속에서 자기의 최후의 불꽃을 사르고 있는 것만 같은 그런 모습이 바로 오늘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그 아도니야, 이제 솔로몬에 대적한 건 아니죠. 솔로몬보다 선수를 쳐서 이제 자기 아버지의 왕위를 자기가 이어받겠다라고 이야기하며 사람들을 모아 사실은 여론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잔치를 벌이고 있는 이 아도니야의 잔치, 거기에 초청되지 못한 사람들을 부릅니다. 사독이라는 제사장, 나단이라는 선지자, 그리고 브나야라는 군대 장관, 호위 장관을 부르게 되지요. 그리고는 그들에게 솔로몬을 다윗의 노새, 왕의 노새에 태워서 기혼샘으로 데려가라고, 그리고 거기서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아도니야는 자기가 후계자로 선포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정도로 말하고 있는데, 다윗은 지금 솔로몬을 후계자로 선포하는 정도가 아니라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아예 왕권을 이양하는 왕권 이양식까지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지요. 지난 어제까지 상황과는 완전히 상황이 역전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그래도 아도니야가 이 주도권을 좀 잡고 있는 상황이었다면 이제는 솔로몬이 바로 다음 왕으로 선포를 받음으로 인해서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어 버린 상황입니다. 이처럼 빠르게 결정을 했던, 그리고 정확하게 결정을 했던 다윗의 판단력과 결단력을 바라보면 대단히 놀랍다라는 걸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직접 그 이야기를 하잖아요. 내가 너 앞에서 솔로몬을 앞으로 왕으로 솔로몬을 앞으로의 왕으로 세울 거라고 내가 미리 이야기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로 봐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이 다윗 왕이 아마도 공적으로는 이야기하지 않았을지 몰라도 사적으로는 이 밧세바에게 너와 나의 아들인 솔로몬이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 이야기를 지키며 그 이야기를 이루려는 그 일들을 행해 나가는 과정 속에 그가 행하는 판단력과 결단력이 놀랍습니다. 아도니야도 아들이고 솔로몬도 아들이기 때문에 그가 가지는 그 마음의 이 주저함들이 분명히 있었을 건데 역시 한 나라의 왕은 한 나라의 왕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결단력이 너무나 놀랍게 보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좀 아쉬운 것은 뭔가 하면 좀 진작 이랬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제 마음을 아쉽게 만듭니다. 공부 안 하고 있다가 시험 바로 전날에 벼락치기 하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좀 미리미리 좀 지명도 좀 해놓고 미리미리 왕으로 좀 가르칠 것도 좀 가르치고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중에 솔로몬이라는 왕의 이 끝이 어떻게 되는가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마음이 아쉬운지도 모르겠습니다. 솔로몬이라는 왕이 처음에 왕으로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지혜롭고 얼마나 아름답게 살아갔는지 모르다가 그러다가 그의 일생에 계속해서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걸어가고 그리고 난 다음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왕의 가장 안 좋은 왕의 대표로 그렇게 이야기가 되는 모습을 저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일찍 좀 해서 좀 후계자 교육 좀 잘 시켜주고 자기가 인생에서 배웠던 것을 솔로몬에게 좀 더 잘 말해주었으면 좋았을 걸이라는 그런 아쉬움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과정 속에서 누구에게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면 이 브나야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브나야, 호위 장관이었던 브나야입니다. 이 사람은 사실 그때 당시에 이제 왕이 되기 위해서는 너무나 당연하게 군대의 힘을 빌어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요즘처럼 평화적으로 뭐 정권이 교체되는 이런 상황들이 일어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다른 사람들은 다 있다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바로 이 군대 장관이었을 건데, 이제 원래 군 전체, 이스라엘 군 전체 군대 장관은 지금 아도니야 쪽에 가 있기 때문에, 요압이라는 사람은 아도니야 쪽에 가 있기 때문에 이 브나야라는 사람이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이 다윗 왕이 했던 이야기에 브나야가 하는 화답이 너무나 멋있습니다. 브나야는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솔로몬과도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왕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이 솔로몬과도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브나야라는 사람은 참 오랜 기간 동안에 다윗과 함께 살았던 사람이었거든요. 다윗과 함께 그 모든 전장들을 누볐던 사람이었습니다. 호위대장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걸었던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솔로몬과 다윗과 함께 지내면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구나라는 걸 자기 눈으로 봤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지요. 사람이 사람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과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이 보이는 사람이 얼마나 복된 사람인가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아, 저 사람 보니까, 살아가는 거 보니까 하나님께서 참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보는 삶이요.
브나야가 다윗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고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삶을 생각하면 그의 삶에 아무런 고난이 없고 그의 삶에 아무런 문제거리가 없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으로 브나야에게 비친 게 아니라는 걸 우리는 <laughs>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이 얼마나 많은 고난으로 점철되어 있었습니까? 다윗의 삶이 얼마나 사실은 쓸데없이는 아니죠. <laughs> 안 겪어도 되는 그러한 고난들을 얼마나 많이 겪은 사람이 다윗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 잘 봅니다. 하지만 브나야가 다윗의 삶 속에서 아, 하나님께서 저 사람과 함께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던 이유는 그의 삶에 어려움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을 통해서 다윗을 계속해서 단련시켜 나가셨구나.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위기의 때가 되면 다윗이 그것을 견디지 못할 때가 되면 그를 그 고난에서 건져내 주시고, 그리고 그 건져내시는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계획하셨던 일들을 다 이루어내시는구나 라는 것을 그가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줄 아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삶의 고난이 없고 아픔도 없고 삶의 모든 것들이 다 잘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그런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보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은 삶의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아픔도 있고 이런 과정들을 다 지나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함께 계셔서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인격을 길러나가시는구나 하는 것을 바라볼 때, 아, 저런 상황에서는 저렇게 반응하는 게 불가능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아, 저렇게 반응할 수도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바라볼 줄 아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바로 그 자리가 되는 거지요. 그러므로 다윗의 삶에서 브나야가 바라보았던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 그것은 삶의 모든 것들이 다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삶의 모든 과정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순종해 나가는 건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이루시기 위해서 내가 어떤 길로 걸어가야 될 건지, 다윗이 행하는 매 순간 매 순간의 결단들과 다윗이 행하는 매 순간 매 순간의 결정들이 다윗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과 함께 하는구나 라는 것을 바라보게 만들었던, 이 브나야가 바라보게 만들었던 바로 그 길이 되었던 거지요.
여러분, 사람이 어떤 사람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의 삶 속에서 그 사람을 이렇게 존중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더 잘 존중할 수 있을까 하면 그 사람의 옆에서 정말 가장 가까이서 보는 사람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진짜 존경받는 사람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만큼 자기와 함께 오랫동안 같이 있었던 사람에게 존경받는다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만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나하고 함께 늘 지내면서 살아갔던 사람에게 존경받는다 그러면 진짜 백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 아내에게 잘 못 물어보지 않습니까? 뭐 그런 이야기 잘 못 물어봅니다. 혹시나 상처받을까 봐. <laughs> 우리들의 삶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교회에서 얼굴 보고 일주일에 한두 번씩 그냥 만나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 보여주고 그 사람이 나에게 보여주는 모습만을 보여주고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정도의 과정 속에서는 우리가 별 문제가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정말로 함께 지내면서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그러면서 그 옆에서 함께 지지고 볶았던 사람에게서 존중을 받고 존경을 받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 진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모습을 내 삶에서 누군가에게 보여주는 삶이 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므로 저는 저와 여러분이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나와 늘 같이 머무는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존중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좀 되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과 브나야. 여러분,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왕이었지 그 이전에는 뭐 난리도 아니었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지지고 볶고 뭐 만날 전쟁 같이 다니고 뭐 그거 노숙 같이 하고 뭐 난리도 아닌 그런 관계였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모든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브나야는 뭐라고 이야기하나 하면 하나님께서 왕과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좀 들으면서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이 나의 삶에서 누군가에게 보여져 그 모습을 바라본 우리 주님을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그것에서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깨닫고 그리고 주님 앞으로 한 걸음 나오는 이 영혼 구원하여 제자 양육하는 삶, 가서 제자 삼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좀 일어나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저도 누군가에게서, 내 삶에서 가장 가까운 누군가에게서 이런 축복을 들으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드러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말씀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솔로몬과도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셨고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지금 있는 자녀들에게, 앞으로 여러분의 자녀가 될 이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끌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아, 우리 엄마 아빠를 보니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좀 경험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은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며칠 전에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다윗이 아도니야를 향해서 나쁜 이야기 한 번도 안 하고 평생을 키웠기 때문에, 왜 그런가 하면 자기가 그렇게 못 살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도니야가 그 모습으로 지금 서 있는 이 모습을 지금의 모습으로 서 있는 것처럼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이런 아도니야의 모습을 띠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오늘 브나야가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아, 주님께서 우리 부모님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나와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나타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자녀의 마음 아프게 하지 마시고요. 그 자녀들에게 부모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우리들 입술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야, 누구야? 넌 아빠처럼 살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는 말이 아니라 야, 누구야? 너는 아빠가 살아왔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라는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서 좀 자신 있게 나올 수 있는 하루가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브나야의 이야기가 그래서 참 좋습니다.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아, 내 주변에 있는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바라볼 줄 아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라는 마음이 생기는 마을 말씀이었고요. 솔로몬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자녀들에게로 흘러갈 수 있는 하루가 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오늘 저의 기도는 이 두 가지의 기도로 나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기도가, 이 마음이, 이러한 삶의 경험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일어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지요. 사랑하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솔로몬과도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들의 삶에서 이런 이야기를 좀 들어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아, 주님께서 저 사람과 함께 하는 것이 눈에 보이니, 그러니 저희에게서 일어났던 일이 그의 자녀들에게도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주님, 이러한 기도들이, 이러한 이야기들이 우리의 삶에서 좀 편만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늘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셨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을 다하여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의 입술에서 아, 엄마 아빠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가 우리의 자녀들에게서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정말 소원하시는 하나님의 가정으로 주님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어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있는 고난 속에서도 아픔 속에서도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인도하심으로 인해 내가 주님 앞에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고백하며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신앙의 인격이 자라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